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자전거보다는 나으니까. 자전거는 엉덩이가 다 젖어서, 제가 16년 전 스쿠터를 탈 때 딱 이런 날씨, 노면이 살짝 젖었을 때 커브길에서 80km 이상 속도를 내다가 슬립을 했었거든요. 조심조심 안전하게. 아직은 발인이라서. 이게 quick shift가 어떨 때는 되게 부드럽고 또 어떨 때는 뭐가 턱턱 걸리고 제가 뭘 잘못 조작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 편한 건 사실입니다. 새로 장만한 수트가 그래도 방수여서 출퇴근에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비 오는 날에도 어김없이 바이크로 출근을 할 목적이긴 했지만 이렇게 현실로 빨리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. 아, 신발 진짜 에란데. 그래도 고어텍스라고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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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에헤이. 에이, 시동 꺼먹었어. 다 왔습니다. 저희 회사가 보이네요. 박수 3번 시작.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바이크를 타고 나왔습니다. 비가 좀 많이 안 내리면 좋겠는데 노면이 일단 젖어 있어서 이렇게 팬츠까지 풀로 장착을 했어요. 처음으로. 부츠가 아닌 건 좀 에라지만 이번 태풍은 한국으로 아예 그냥 통과해서 지나가더라고요. 피해가 거의 없었으면 좋겠는데 조금 걱정스럽습니다. 빗방울이 떨어지려나. 빗방울이 많이 떨어지진 않네. 신호 받았어.
그래도 자전거보다는 나으니까. 자전거는 엉덩이가 다 젖어서. 제가 16년 전 스쿠터를 탈 때 딱 이런 날씨, 노면이 살짝 젖었을 때 커브길에서 80km 이상 속도를 내다가 슬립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빗길은 조금 겁이 납니다. 자전거는 또 안 그런데 오토바이는 자전거랑 또 다르니까 조심조심 안전하게. 아직은 발인이라서 모든 게 미숙하거든요. 이게 퀵시프트가 어떨 때는 되게 부드럽고 또 어떨 때는 뭐가 턱턱 걸리고 제가 뭘 잘못 조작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 편한 건 사실입니다. 새로 장만한 수트가 그래도 방수여서 출퇴근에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고 보니까 벌써 아이들 개학 시즌이 다가와가지고 도로 정체가 조금씩 되기 시작하네요. 아직은 고등학교만 개학했다고 들었는데 이제 초등학교까지 개학하고 하면은 난리 나겠죠, 또 도로. 아, 그래도 옷 젖을 정도로 비가 많이 오진 않아서 다행이네. 이 정도 부슬비쯤이야. 비 오는 날에도 어김없이 바이크로 출근을 할 목적이긴 했지만 이렇게 현실로 빨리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. 그래도 많이 쏟아지는 정도가 아니라서 다행이에요. 다른 사람들 보면 미친놈이라고 하겠지. 새겁도 아닌데 이렇게 풀 수트 장착하고. 아, 신발 진짜 에란데. 그래도 고어텍스라고요. 차들 너무 뒤에 붙어가면은 흙탕물 다 튕기는데. 신호 받았어. 커브길 조심.
아, 뭐야, 저기서 잘리다니. 이건 좀 원래 바로 받을 수 있는 신호인데. 비 쏟아지기 전에 빨리 가자. 빗방울이 굵어진다 갑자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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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에헤이. 에이, 시동 꺼먹었어. 1단 들어간 줄 알고 땡겼는데 N단이어가지고 당황했네. 아, 아직도 이렇게 수시로 시동을 꺼먹는 발인이랍니다. 코너는 쫄리고요. 에이, 뒤에서 당황하겠다. 달리고 있었으면 들이받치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. 어우, 신호 왜 이래? 왜 다 걸려? 너무한 거 아니야? 평소보다 더 슬슬 달려서 그런가? 아, 거기서 N단이 왜 들어가냐고. 1단 딱 들어가줬어야지. 아, 너무 또 살살 밟았네. 새로 장착한 쿼드락 무선 충전기 방수라서 걱정 없어요. 그리고 또 회사 도착하면은 이제 바이크 세울 수 있는 공간이 비를 안 맞는 자리가 있어서 걱정은 없습니다. 잘 건조시켜야지. 그래도 이게 비 내려서 그런지 공기가 많이 차가워졌어요. 어제랑은 달라. 온도가 많이 차가워졌어. 방지턱은 위험하니까 패스. 패스. 패스.
가짜 방지턱. 이 코스는 이쪽은 뭐 저 자전거 출퇴근할 때도 지나는 코스예요. 오오오오오오오. 목 숙이겠다. 미끄러질까봐 겁나서. 이렇게 로터리를 지나서 넘어가면 좌측에 능한초등학교가 있고, 여기에 어린이 보호구역 제한속도 30km 구간을 지나면 바로 회사인데 또 신호에 걸렸어. 자전거였으면 슬쩍 쓱 신호가 길진 않으니까 바뀌었다. 아, 이게 클러치가 진짜 조금 미세한 정도 차이로 시동이 꺼지고 안 꺼지고가 아직도 어렵구만. 다 왔습니다. 저희 회사가 보이네요. 우회전. 생각보다 옷이 많이 젖진 않아서 걸어놓으면 금방 마르겠어요. 도착. 도착. N단. 아, 그렇지. N단의 감을 조금 찾았어. 여기가 제 전용 주차 공간입니다. 후, 또 생각보다 비가 많이 안 와서 다행이야. 우려했던 거보다는 덜 왔어. 출입에 방해되지 않게끔 최대한 바짝. 출근 완료.